어우, 잠깐만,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이건 안 되는데요. 이렇게 있으면은. 아, 이걸 어떻게 잡지? 와, 애매하다 진짜. 치우를 재우고, 마도를 먼저 따고, 치우 재우고, 집배 쓰고, 속론 쓰고, 마도성 침묵. 똥똥똥똥똥. 여기서 저결 한번 딱 켜주고 바로. 그리고 살성을 바로 뚜두두두두두. 몸박 맞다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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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두두두두두두두두. 충에 있어, 충에 있어, 아직 충에 있어. 오케이. 6번 바로, 6번 바로, 6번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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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바로 여기서 흑덕 깔아. 흑덕 깔면은 검성이 밟겠지. 그러면 나는 바로 치우성을 똥똥똥똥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치우성 죽이고 여기서 흑덧 악교덧
디아블로
올개미 화살 깔아.
감사합니다.
올개미 화살 깔고 똥 똥. 여기서 툭툭툭 쳐줘. 툭툭툭툭 툭툭툭 툭툭툭툭 또또또또또또또또. 태보백이 딱 올개미 올개미하고 여기서 악교도 잡아. 일로와 일로와. 악교도 아니야, 가지마요. 똥 똥 하고 형님 일로와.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장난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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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 아, 장난하려다가 아이씨. 아, 게임이 장난이야 탱커야. 아, 그냥 죽이지 씨. 똥집 하려다가 쌍수로 위에 애들 더 있었네. 아, 한 번만 살려줘요 형님. 아씨. 아, 똥집으로 죽이려고 저거 악교도 잡아놓고. 아, 이 새끼 내 시체 봤는데? 아이, 개자석이 도발하는데? 수호성. 족쇄. 하나 둘 셋 둘. 면상에 하나 둘 족쇄. 여기다 흑덕 깔아라. 흑덕 깔아. <clears throat> 다가오세요, 다가오세요. 다가오십니다. 예, 포에쿠로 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충원. 여기 떠요. 여기에요. 여기 떠요. 여기 족쇄 화살. 여기 뚜두두두두. 수면.
중덧, 흑덧, 침묵, 올긴, 송곳화살, 평타, 평타. 어? 간다! 쌍수! 가자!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는 사실 살성이었다. 어, 올라간다고? 죽새화살 잠깐 잡혀있어봐. 잡혀있어봐. 올라간다. 빨리 엘리베이터 출발, 빨리. 족쇄 끝나. 여기 아니네. 아, 여기네 엘리베이터. 뭐하세요 탱커님. 엘리베이터 옆집이었네. 아씨.
조각별 큐슬풍 1515 에드벌룬 4개 선물 11,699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어허. 아, 성경 치셨네. 아까 그냥 운빨이었네. 맞죠 여러분들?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또 깔아주고. 똥똥똥. 과연 여기서 도트 하나 사라지고서 상치를 빨. 오! 오! 야! 오! 내가 딱 원하던 그 타이밍에 상치를 드셨네? 딱 하나 없어지자마자, 도트 하나 없어지자마자 바로 황금 타이밍. 저기 대가리 보여요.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오, 바로 그냥 여기서 하나, 둘, 셋, 둘 수면. 그러면은 너는 이제 죽어야죠. 아, 나 이거 도트 잘못했다. 아, 이 바본가? 근데 얘 상치 쿨이야. 어, 상치 쿨 돌았네. 똥똥똥똥똥똥똥똥똥 뚜두두두두두두두. 어! 설마 근성! 근성! 와, 씨! 아, 나 씨. 이번에는 너 존판에 그거 썼으니까 난 이거 쓴다. 날강 썼고 바로. 아, 또 칼날 넉백 씨. 와! <laughs> 와, 미친놈. 어, 피 뭐야 이거 좀 전에. 와, 비약 안 빨았으면 이거 개딸피네. 아니 뭐야 이거. 아이, 선 넘는데 데미지? 칼날 넉백에 죽을 뻔했네. 와, 씨. 족쇄 들어가나? 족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상치 아끼네. 상치를 아낀다 이 말이지. 진마. 수면화살. 이번에 실수 안 한다.
침묵가사 2초, 1초. 얘 이제 상식 빤다, 이제. 상식 빨았어요. 오케이, 너 패턴 알았다, 이제. 이제 안 통해, 두 번은. 똥똥똥. 아우, 얘 관계. 아우, 얘 그냥 붙지마, 붙지마. 또 금성 터진다, 이거. Hello. 뭐야, 오, 뭐야, 얘. 날개 매크로. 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나 원거리인데. 살성인 줄 알았어, 나. 두시는. 달려오지 마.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가 미안해요. 뭐가 미안해, 씨. 아니, 미안해요, 미안해요. 뭐가 미안해, 씨. 애들 안 날려나, 이거? 애들 나네. 아, 애들 나면, 아! 아씨, 애들 나면 안 돼. 아파! 아파, 내 빵댕이. 얘네 기다리고 있는데? 잠깐만. 오, <laughs> 날라온다, 씨. 아니, 뭐, 여기 뭐, 38선이야? 왜 여기 안 넘어와? 아, 이거 어떡하지? 아하하. 치우를 일단 재워야 돼요, 치우. 아, 근데 저거 검성도 있는데. 치우 재우고 마도 순삭. 약간 이런 식으로. 4번 족쇄화살. 아. 똥똥똥똥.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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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검성을 족쇄화살 잡아놓고. 아, 괜찮아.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바람나님이요 소스 별풍선 244개
와! 닥쳐, 야, 이 새끼야! 똥똥똥. 똥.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또, 어! 1번? 1번 침묵화살. 와!